상칠님 보고 발로란트 깔았는데 후회되네요.
나보고 발로란트 깔았는데 왜 후회돼? 발로란트 너 없으면 망해. 나이스! 나도 제트 어디지? 여기 있다. 나이스! 어, 상점에 아이언 셰리프가 뜨긴 했는데, 아, 저기 숨 있구나. 쟤 오퍼 아니었냐 방금? 헤드 때렸는데. 나 스카이 좀 하는 듯? 근데 뭐 누구세요? 오늘 컨디션 별로라서 짧게 하고 갈라 했는데 잘 되네? 스파이크를 내가 들어야 될까? 일 등인데? 그래, 뭐 일 등이 드는 것도 나쁘지 않지.
보내버렸지.
응애. <laughs> 응애.
형은 크리스마스 때 뭐 할 거야?
어, 제 아침에 일어나서 두 번째 여자친구랑
여친이 발로 역해드린가요?
발로란트 여캐들? 야, 근데 여자친구가 발로란트 여캐들이면 조금 슬플 것 같아. 약간 세이지가 가장 정상이죠 아마. 어, 세이지면 괜찮은데 막 레, 여자친구가 레이나여봐. 어, 그러면 만나가지고 이제 우리 뭐 먹을까? 이러고 딱 먹으러 갔는데 실수로 뭐 물을 조금 흘렸어. 그럼 바로 남탓. 아, 뭐 하는데? <laughs> 어, 아, 뭐 하냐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깨비. 여자친구가 세이지여봐. 그러면은 이제 얼마나 좋아. 제트? 아, 제트 무서워. 제트 대사 봤죠? 꺼져. 제트야, 음, 우리 자기 오늘 점심에 만날까? 꺼져. <laughs> 킬붕이? 야, 킬붕이도 인기 많아. 그러니까 딱 외모로만 봤을 때 솔직히 레이나도 인게임 일러스트가 개판 나서 그렇지. <laughs> 어? 그러니까 인게임이 개판 나서 그렇지 일러스트는 진짜 완전 개섹시야. 개싹시 싹시. 바이퍼도 괜찮은데 바이퍼는 이게 이제 연세가 <laughs> 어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라 가지고.
아, 예비. 케이오는 전기 오른다니까. 걔는 <laughs> 걔는 전기 올라요. 어? 걔랑 샤워도 못해. 오멘? 야, 오멘은 나 와가지고 자기야 오늘 뭐했어? 자기야 영화 보러 가자. <laughs> 오늘 저녁에 뭐 먹을까? 위험. 뭐지 여긴? <laughs> 뭐지 저기는? 아! 도, 도와줘! 도, 도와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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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움! 어? 나 무쌍? 어, 도, 도움! 도움! 총, 총알이 없어! <laughs> 총알이 없어! 예, 다시는 버키를 들지 않으려고 했건만 미안해요 영감! 으악! 아! 아! 자식 왜 이렇게 못해 너 뭐야?
재장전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처치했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뒤져? 아닌가?
스파이크가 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절야광 달성.
뺨! 아, 카리 머신이야. 카리 머신. 많아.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
뒤에 체임버. 으악! 나이다.
수비팀
한번 예상을 좀 해보자. 몇 점이 오를까요? 그래도 저는 한 이십사 점 오를 것 같은데 한 이십, 저는 이십삼? 맞아? 왜? 얘들아 레이나 한판 할게요. 뭐야, 꼈어? 안 꼈네. 야, 니 고스트랑 피 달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눈을 가려주지.
아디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림순보 어딨어? 우후! 여기 발소리야. 마샬? 니 뒤졌다. 감히 마샬을 써? <laughs> 어디 어디 감히 마샬을 써? 어이가 없네. 위치 확인했어요.
으, 비 달달 쪽쪽, 비 쪽쪽, 비 쪽쪽. 아, 총알! 야, 이게 마이너스 백이십이다. 아니, Q 한 대라니까 왜 자꾸 오퍼를 들을 수 있지? 어, Q로 한 대지만 오퍼로도 한 대거든. 사이트에서 조졌는데. 아! 파스! 여기서 존버하자. 딱 하긴. 이거 맞나 여기? 아! 빡! <laughs>
언더 하나다.
수고염. 이번 판도 엠브이피긴 한데 전판보다 못했거든요. 근데 전판에 십칠 점이 쳐올라가지고 이게 뭐야? 어! 여기서 성적 보너스를 주면 어떡해. 네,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오케이? 오케이. 바이. 오케이, 바이.